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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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왼킥, 오른킥, 왼킥, 오른킥. 박선관이 알려주는 배영 세 번째 이야기. 자, 여러분, 배영은 타이밍이 되게 중요해요. 그쵸?
아, 네, 그쵸. 타이밍 중요하죠.
근데 그 타이밍을 모르는 사람들은 팔 하나, 또 반대팔 하나, 또 요 팔 하나 어긋나잖아요. 근데 배영이나 모든 수영은 끊기면 안 되죠.
그쵸.
왜냐면 나아가는 속도가 있기 때문에 중간에 멈추면 그것 또한 저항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그 부분을 배영 선수인 박선관 선수가 여러분한테 배영 타이밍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.
저는 타이밍 훈련, 타이밍 드릴을 되게 많이 하는 또 편이기도 한데, 타이밍만 잘 맞으면 쉽게 떠서 갈 수 있고 더 빠르게 갈 수 있는데, 오늘 정말 타이밍을 좀 쉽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
일반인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부분인 건가요?
네, 그냥 네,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
한번 영상 보시고 한번 여러분들도 재밌고 즐겁게 따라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솔직히 지금 타이밍이 엉망이죠? 네, 한번 한 팔하고 한 팔을 돌리고 한 팔 돌리고, 킥은 뭐 이리 찼다 저리 찼다 자기 맘대로 차고 있거든요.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타이밍은 이렇게 밀어줄 때 반대발이 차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오른발이 밀어줬으면, 오른팔이 밀어줬으면 왼발이 쳐주는 거예요. 밀어줄 때 빵! 빵!
안 되지.
안 됐는데요, 방금 하나도?
이거 안 된 걸로.
아, 안 된 거여서 뒤에 거는 못 쓰겠네요. 제가 뭔가 빵빵 한 거.
자, 지금 영상 보시면 왼팔이 들어갈 때 오른발 킥이 올라와요. 오른팔 밀 때 왼발 킥이 올리고 빵! 빵! 왼발! 오른발! 왼발! 오른발! 이렇게 반대팔을 피니시할 때 반대팔 킥! 그 대각선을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면 편하거든요. 그 타이밍만 편하게 맞추면 수영이 훨씬 더 효율적으로 갈 수 있어요. 즉 왼발 킥이 올라올 때는 오른팔 피니시를 할 때죠. 그리고 오른발 킥이 빵 올라올 때는 왼손 피니시를 할 때인데, 일부러 박선관 선수가 여러분들한테 이해되기 쉽게 표현하기 위해서 킥을 조금 더 올려 찼거든요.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?
네.
킥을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게 조금 더 올려서 한번 과도하게 한번 해주세요. 왼손 밀 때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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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때, 왼킥, 오른킥, 왼킥, 오른킥, 왼킥, 오른킥. 이 피니시와 킥 타이밍 올라오는 타이밍 맞추면 되게 효율적으로 수영할 수 있다고 해요. 저는 대각선을 이룬다고 말씀을 편하게 드렸거든요. 또 추가로 설명 한번 더 드려주세요.
네. 대각선을 이루는 게 맞는데 팔 동작에서 주의하셔야 할 점이 올릴 때 그러니까 이제 밀어주는 걸 신경을 안 쓰고 올리는 게 아니라 밀어주는 것과 올리는 것이 하나예요. 밀어주면서 올리는 타이밍에 반대발 킥이 차주는 거예요.
그러니까 밀고 끝나는 게 아니라 밀고 나서 바로 리커버리 동작을 해야 된다는 말이죠.
그쵸? 좀 더 그 방금 팔 동작을 좀 더 쉽게 설명하면 밀어주는 것 따로, 올리는 것 리커버리 하는 게 따로가 아니라 밀어주고 리커버리가 되는 것에 하나로 두는 거예요. 하나로.
자, 여러분, 제가 여기 서서 보여드린다면은 박선관 선수가 지금 여러분한테 설명드린 부분은 물을 잡아서 피니시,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래요. 여기서 끝나면은 또 기다리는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물을 잡았어, 밀었으면 바로 올라올 수 있게 리커버리. 그러면서 쉬지 않고 팔은 쉬는 시간이 없는 거네요. 그쵸? 예, 그런 느낌으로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피니시를 했으면 바로 리커버리 동작을 올 수 있게.
쉽게 말해서 하나 둘이 아니라 하나로 가는 거예요.
하나.
자유형도 하나 둘이 아니잖아요, 우리가.
예, 맞습니다.
하나로 가듯이 배영도 하나 이렇게 하면서 이 하나 할 때 반대발 킥을 강하게. 네. 빵.
반대팔 킥을 강하게. 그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네요.
강하게. 그게 가장 중요하죠. 네.
약하게가 아니라 강하게 반대발 킥을. 오른손을 피니시에서 리커버리 할 때 왼발을 강하게, 왼팔 피니시까지 와서 리커버리 할 때 오른발을 강하게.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